저는 피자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피자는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토마토 소스랑 치즈를 얹은 납작한 빵 요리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18세기 이탈리아에서 모짜렐라 치즈랑 안초비, 마늘, 기름이 사용되기 시작해서 지금의 피자 형태가 나타났고, 19세기에는 돼지고기, 토마토, 치즈 사용이 일반화되어서 피자의 종류는 아니, 이렇게 사용이 일반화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피자의 종류는 크게 팬피자, 심피자, 스크린 피자로 나눌 수 있는데, 팬을 이용해서 굽는 방식이라든가 뭐 크러스트가 얇다던가 이렇게 스크린이라는 기구를 사용한다던가 그렇게 해서 피자를 만드는 방식이 있고, 크기 면에서는 4명이 나눠서 먹을 수 있는 패밀리 사이즈나 뭐 혼자 먹을 수 있는 individual portion size로 이렇게 나눌 수 있대요. 그리고 네, 종류가 많아져서 고구마 피자나 불고기 피자나 고르곤졸라 피자 뭐 이런 여러 가지 종류의 피자가 나왔어요.